울렁임이 심할 때, 훌쩍훌쩍 몸이 힘들 때, 그르렁 그르렁 할 때 참지 마시고 한 스틱 하십시오. 오십칠 년 광동, 광동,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성균관대학교 성균바이오텍 공동연구개발, 특허만 세 건, 민들레, 잔대 등 여덟 가지 전통원료 하나에 다. 여기에 오십칠 년 광동의 수년간의 연구개발로 만들어진 도라지, 천문동 등 열네 가지 전통원료를 더, 두 가지가 만나 더블 이펙트. 첨가물, 색소, NO! 정제수, 완전 제로. 원료 고유의 원액, 진액만 제대로 담아낸 기술력. 정직하게 오십칠 년 광동의 이름을 걸고 만든 품질. 목구멍이 아플 때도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기관지와 폐기가 약해 숨이 힘들 때 한 포 진하게, 진한 한 포의 힘, 힘, 힘.
어, 아, 먼지 많은 데서 하루 종일 우리 신랑 고생하는데 어, 어떡하지? 여보, <laughs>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일하기 전 후에 꼭 챙겨 먹어야 돼.
응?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어,
아, 이거 목이 시원해진다고 하던데?
맞아. 어때?
야, 진하다. 맛도 깔끔한데?
목이 칼칼했던 게 쫙 내려가지?
응, 야, 좋다. 좋아.
<laughs> 진작 먹일걸. <laughs>
<laughs>
바람만 맞으면 울렁거리고, 추운 날씨에 훌쩍거리고, 아침 저녁 숨이 불편하십니까? 대한민국이 다 아는 오십칠 년 광동, 광동의 이름으로 맑은 삼육오 스틱. 떠먹는 번거로움, 흐르기 쉬운 포 모두 아닙니다. 누구나 먹기 좋은 스틱. 휴대 간편, 먹기 간편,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학원, 학교 강의 등 목을 많이 쓰는 분, 먼지 많은 곳에서 일하는 분도, 외부 작업이 많아 목이 불편한 분, 색색거리고 숨이 힘들었던 분도, 찬바람에 훌쩍훌쩍했던 분, 모두 모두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이미 드셔보신 분들이 광동 체험, 재구매로 답하신 바로 그 제품.
평소 가슴이 답답하고 힘들었었는데 이제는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덕분에 쌩쌩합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밤잠 못 이루고 그렁그렁 쿨럭쿨럭, 이젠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으로 편안하게.
날이 쌀쌀해질 때, 그리고 기온차가 심할 때, 콜록콜록할 때, 저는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꼭 챙겨 먹어요. 어, 너무 좋아요. <laughs>
내 몸, 내 건강, 부모님 건강 위해서라면 어디서 만들었는지 브랜드가 매우 중요합니다. 오십칠 년 역사 광동과 대한민국 성균관대학교 성균바이오텍이 만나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야, <laughs> 진짜 개운하다.
와, 좋다. 와, 상쾌하다.
이야, 뻥 뚫린 기분인데?
음, 진짜 좋다.
목이 힘든 분, 잔기침 심한 분, 과 답답한 분, 먼지로 목이 답답한 분, 모두 모두 반드시 꼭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건강하고 상쾌한 하루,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아이고, 어떻게 더 심해졌어. 자, 이거 한번 먹어봐.
광동 삼육오 스틱? 아주 맛이 진하네요.
음.
목이 칼칼한 게 그냥 싹 없어진 느낌이에요. <laughs>
그치? 역시 광동이야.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응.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진작 먹일걸. <laughs>
환절기 잔기침으로 힘들 때,
전 콜록콜록 할 때마다 광동 삼육오 스틱을 마셔요.
먼지 많은 환경에 근무하는 분,
와, 일하기 전후엔 꼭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이죠. 목이 뻥 뚫려요.
숨차고 힘든 어르신께도
광동이니까 두말할 필요가 없죠.
왜 광동이어야 하는지 체크해 보십시오. 하나, 성균관대학교 성균바이오텍 공동연구개발, 특허만 세 건, 민들레, 잔대 등 여덟 가지 전통원료 하나에 다. 여기에 오십칠 년 광동의 수년간의 연구개발로 만들어진 도라지, 천문동 등 열네 가지 전통원료를 더. 두 가지가 만나 더블 이펙트. 둘, 첨가물, 색소 NO, 정제수 완전 제로. 원료 고유의 원액, 진액만 제대로 담아낸 기술력. 정직하게 오십칠 년 광동의 이름을 걸고 만든 품질.
새, 떠먹는 번거로움, 흐르기 쉬운 포 모두 아닙니다. 누구나 먹기 좋은 스틱, 휴대 간편, 먹기 간편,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라 항상 목이 칼칼하고 늘 힘들었는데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을 매일 한 포씩 먹으니까 정말 좋습니다.
학원, 학교 강의 등 목을 많이 쓰는 분, 먼지 많은 곳에서 일하는 분도, 외부 작업이 많아 목이 불편한 분, 색색거리고 숨이 힘들었던 분도, 찬바람에 훌쩍훌쩍했던 분, 모두 모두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은 저에게 활력이자 든든한 친구입니다. 저는 매일 한 포씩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이미 드셔보신 분들이 감동 체험, 재구매로 답하신 바로 그 제품. 내 몸, 내 건강, 부모님 건강 위해서라면 어디서 만들었는지 브랜드가 매우 중요합니다. 오십칠 년 역사 광동과 대한민국 성균관대학교 성균바이오텍이 만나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목이 힘든 분, 잔기침 심한 분, 코가 답답한 분, 먼지로 목이 답답한 분, 모두 모두 반드시 꼭 광동 맑은 삼육오 스틱. 아래 번호로 부담없이 문의만 하세요. 전문 상담사가 상담해드립니다.